당신 여자 있지?
여자가 있냐고?
야, 하지 마, 진짜.
여자가 있냐고.
아이씨.
바람 핀다고 내가?
아, 하지 마봐, 조용히 마.
바람 핀다고 내가.
아, 진짜 하지 마봐, 진짜, 진짜 하지 마.
맞잖아.
지난번에도 그러더니 왜 그러냐 선우야.
하, 지난번에도 그러더니 왜 그러냐 선우야.
내가 그럴 여자 어딨다 그래.
아, 야, 야, 조용히 해봐.
그런 여자가 어딨다고 그래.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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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거짓말 하지 마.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제발.
대체 뭘 물어보는 거야?
우리 사이 신뢰가 이거밖에 안 돼?
더는 속이지 마. 실망시키지 말라고.
실망은 내가 있어!
아, 이제 하지 말라고 좀. 아, 왜 이래.
사랑해.
선우는
당연히 선우도 사랑하지.
미친 새끼 아니야.
뭐야 그게?
사람 마음이 하나는 아니잖아.
사람 마음이라는 게 하나가 아니잖아. 결혼했다고 해서 사랑이라는 감정이 차단되는 게 아니라고.
선우를 사랑하는 감정과 다경이를 사랑하는 감정이 색깔이 다른데 내가 미치겠는 건 두 사람을 동시에 사랑한다는 거야.
다경이를 사랑하는 감정이 서로 다르니까. 두 사람을 동시에 사랑한다.
아, 진짜, 씨. 아, 씨. 열어, 열어. 열어, 빨리. 뒤졌다, 이것도, 씨. 응? 뒤졌다, 이거. 뭐야? 뭐야? 아, 씨. 미친놈 아니야, 야! 줘, 빨리! 아, 하지 마. 야, 아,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아, 하지 마.
용주 형!
아이.
선우가 바람 피는 건 좀 아니잖아.
아, 하지 마! 왜 이래?
안 그래?
아, 야,
안 그래?
네가 감히 그런 말할 주제가 돼? 딴 기집애랑 재미 볼 땐 자식 못 보고 살 각오 정도는 했어야지.
그래, 나도 실수한 건 인정해.
실수한 건 인정해.
아이.
근데 어쩔 수가 없었다고.
없었다고.
아, 야. 하지 말라고. 방해하지 말라고. 나가라고, 진짜.
하지만 가족까지 버릴 생각은 없었어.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뭐야? 아, 뭐야! 아, 또 왔어, 이 새끼. 야, 나가라고, 너네. 진짜 나가라고, 너, 너, 너 하지 말라고.
나 하나 괴롭히자고 준영이까지 불안하게 만들지 마.
준영이를 불안하게 만드는 게 너라고는 생각 안 해봤어? 밤마다 술 없인 잠 못 잔다면서. 어떻게 있길래 애가 엄마를 걱정하게 만들어. 게다가 이제 남자까지 집으로 불러들이고. 그러면서도 준영이가 상담받는 것도 몰랐다면서. 당신
야, 조용해봐.
엄마 자격 있어?
조용해봐.
더 이상 얘 힘들게 하지 말고 나한테 보내. 술을 마시.
맛있는 남자를 만났는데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살잖아.
말라고 너. 치워.